그래서 제가 여기 뭐 진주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, 제가 진주를 좋아해요. 경상도에 있는 진주 말하는 거예요. 근데 진주를 제가 몇 번 못 가봤어요. 두 번인가 세 번밖에 못 가봤는데 왜 좋아하냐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<laughs> 제 바로 위에 고참이 진주 사람이었거든요. 그 사람 때문에 제가 무사히 군 생활을 마칠 수 있어갖고 제가 진주를 되게 좋아합니다. 마침 그 사람 전화가 왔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여러분 기억하세요. 소년대라고 하는 사람이에요. 아마 진주에서 무슨 고깃집을 하는데 무슨 고깃집을 하는지 내가 어제 물어봤어야 되는데 까먹었네. 저는 9월생이고요. 이 사람은 11월생이에요. 저랑 동갑입니다. 동갑인데 저보다 한 달 군대를 먼저 왔어요. 그래서 군대 생활을 하면서 제가 고참으로 모셨을 거 아닙니까? 생각해보면 이 사람이 없었으면 저는 군 생활을 진짜 못 마쳤을 것 같아요. 초반에 제가 군 생활을 엄청 못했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은 엄청 군 생활을 잘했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. 그래서 저를 잘 돌봐줬고, 그래서 제가 완전히 군 생활을 못하다가 완전히 군 생활을 잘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었던 게 이 사람 덕분입니다. 근데 내가 9월생이고 11월생이고 나보다 나이가 동갑이거나 사실 2개월 동생이잖아요. 저 지금도 이 사람한테 형이라고 부릅니다. 존댓말 꼬박꼬박 씁니다. 형님이라고 불러요. 형님. 저랑 동갑인 사람을 형님이라고 부르는 유일한 사람입니다. 근데 이분이 10년 정도 지났을 때 얘기했어요. 이제 너랑 나랑 친구다. 친구 먹자 라고 했는데 제가 그러지 않겠다 그랬어요. 아닙니다. 저는 평생 형님으로 모시겠다 얘기했어요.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어떤 게 있냐면, 옛날에 좀 너무 끔찍한 얘기인데 보통 엎드려 뻗쳐라면 이렇게 손으로 하고 군대에 있을 때 뭐 했냐면 깍지를 낀 다음에 엎드려 뻗쳐를 시켜요. 아, 이게 진짜 아픕니다, 여러분. 깍지를 끼면 손이 이렇게 우둘두둘 하잖아요. 얼마나 아파요. 근데 웃긴 건 뭐냐면 나중에 이렇게 시키다가 나중에는 옆 사람하고 깍지를 끼게 시킵니다. 옆 사람하고 깍지를 끼고 엎드려 뻗쳐를 합니다. 와, 손이 박살이 날 것 같아요. 전 너무 괴로웠어요 그때. 여러분 좀 옛날이니까 지금 안 그래요 여러분. 군대가 너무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근데 그랬는데 나보다 한 달 고참이니까 내 옆에 서 있을 거 아니에요. 같이 이렇게 하는데 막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또 주먹이 약간 좀 이렇게 우둘두둘한 편이에요. 그분은 손 완전히 그냥 돌주먹입니다. 여하튼 제가 막 하니까 손이 너무 아파요. 손이 막 보보보보볼 제가 떨었어요. 한참 이렇게 얼차려를 받고 있는데 소년대 병장이 나를 딱 보더니 아프노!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고개를 막 이렇게 했더니 자기 손을 밑으로 딱 깔아주는 거예요. 자기 손등으로 저의 모든 왼손의 무게를 견디게 하는 거예요. 그 순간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이제 밑에 놈이니까 아, 아닙니다 하고 제가 손을 다시 똑바로 해야 되는데 아니, 그 순간 너무 편한 거예요 그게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시간이 지났고 고참이 일어나! 그래갖고 이제 에이 이 새끼 하고 딱 가버렸어요. 그랬는데 딱 보니까 소년대 병장이 저의 무게를 자기 손등으로 다 버티느라 팔에 피가 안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딱 헤어지자마자 팔을 막 이렇게 주무르는 거예요. 어우, 제가 그때 완전 미안했어요. 지금도 아주 그 장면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요. 그래갖고 제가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됐다!
서울 새끼다 그렇지 뭐. 에휴, 서울 새끼들 빠져갖고. <laughs> 그랬어요. 저한테 별로 싫은 얘기 안 하고 잘 저를 돌봐줬죠. 그래서 제가 나중에 군생활을 엄청 잘하게 됐습니다. 6개월 만에. 진짜 신기하죠. 미운 오리 새끼처럼. 그래서 진짜 고마워하고 했어요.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진주 사람 있으면 글 남기세요. 제가 책 한 권씩 주겠습니다. 진주의 발전을 위해서. <laughs> 진주 한 세네 번 이 형 만나러 갔었어요. 남기세요. 인증하시고 그럼 제가 책 한 권씩 주겠습니다. 진주 영어나라. 그리고 소윤대 병장님이 하는 공깃집도 알려드릴 테니까 가서 마음껏 드세요, 여러분. 계산은 여러분들이 <laughs> 하시는 겁니다.